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칠십오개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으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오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그 어미의 독자요 어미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미에게 주신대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아멘. 오늘 주제는 청년아 일어나라, 청년아 일어나라, 그러한 주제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칠 장은 예수님의 제자인 누가라는 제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어요. 그런데 누가라는 제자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아니에요. 예. 누가라는 제자는 의사예요, 의사. 근데 의사인데, 예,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왜? 내가 사람들의 병을 고치지만 병을 고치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누가라는 의사는 그만둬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발을 내디뎌요.
오늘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그래. 동행하더니. 그 성 이름이 뭐라고요? 나인이라는 성이, 나인성. 예? 나인이라는 성은 기쁘다, 즐겁다 그런 뜻이. 기쁘다, 즐겁다. 음. 지금 나인이라는 그 성에는 기쁨과 즐거움과 환희와 웃음이 넘치는 그러한 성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그 성에서 지금 뭐가 나와요? 예? 상여가 나와요. 예? 이름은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소망이고 뭐 감사고 막 그런 성인데 그 성에서 지금 죽은 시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음. 근데 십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그 어미의 독자요 어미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그래. 나오거늘. 음? 그러니까 나인이라는 성에서 지금 엄마와 그 청년이 같이 살았어요. 예? 그런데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요. 그래서 이제 엄마와 아들이 사는 거예요. 예. 근데 엄마는 그 아들을 희망을 삼고 소망을 갖고 살아왔겠죠. 예. 근데 그 청년이 죽은 거예요. 예. 그 주변의 사람들이 그 엄마를 향하여 얼마나 애통하냐. 예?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집에 와서 같이 울면서 같이 참 이야기를 하며 위로를 하는데 엄마의 마음에 위로가 돼요? 전혀 안 되는 거죠. 소망을 아무리 심어주려고 해도 안 되는 거죠. 음? 지금 엄마는 뭐예요? 소망이 끊어졌어요. 삶의 희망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예? 나는 이제 누구를 믿고 인생을 사냐? 음? 나는, 나는 뭔 죄가 많아서 이제 이러한 고통을 끌어안고 살아야 되냐? 예?
지금 그 과부의 마음에 무엇이 왔어요? 절망이 왔어요. 근심이 오고, 예? 밤이 오는 게 좀 두려운 거예요. 밤이 오는 게. 예? 그래서 밤에도 불을 못 끄고 자는 거예요. 무서우니까, 두려우니까. 어? 방만 문을 열면 그 아들이 보이는 거예요. 예? 문을 열고 들어가면 책상에 앉아있는 그가 보이고, 화장실에 가면 화장실에 그가 보이고, 예? 밥을 먹으려고 앉으면 그가 보이는 거예요. 예? 어때요? 무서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예? 지금 과부의 마음에, 예? 사망이 왔어요. 죽음이 왔어요. 두려움이 왔어요. 공포가 왔어요. 한숨이 왔어요. 예? 숨을 쉴 때마다 한숨이 나오는 거예요. 왜? 마음에 쌓인 한이, 원한이, 마음에 쌓인 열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숨을 쉬는 거예요. 예? 남자들이 왜 담배를 펴요? 예? 쌓인 게 많은 거예요. 쌓인 게. 예? 스트레스가 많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뿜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멀쩡한 상태로 그러면 어때요? 사람들이 다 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야, 넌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한숨을 쉬냐? 자기의 모습이 드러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담배를 피는 거예요. 담배를 피면 어때요? 그거를 마음대로 할 수가 있거든. 마음대로. 예? 담배 안에, 예? 나쁜 성분도 있지만 진짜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 예? 자기 마음에 쌓인 그 환을, 열을 뭘로? 한숨으로 뱉어내는 거예요. 예? 지금 나인성의 과부가 그래. 응? 나인성의 과부가.
그러면 왜 하나님은 그 나인성의 과부에게 절망을 주고 한숨을 주고, 예? 큰 고통을 줬느냐는 얘기. 예? 왜? 예? 하나님이 지금 그 나인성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살아. 예? 이 땅에 칠십오억이 살아요. 예? 그러면 하루에 죽는 사람이 얼마예요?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제도 인도네시아에서 쓰나미가 불어가지고 막 몇백 명이 죽었느니 그러잖아요. 예? 해안가에서, 해안가에서 갑자기 쓰나미가 일어나가지고 한순간에 죽을, 누가 알았어요? 아무도 몰랐지. 예? 죽음이 어느 순간에 팍 밀려오잖아요. 얼음이 확 밀려와요. 예? 하나님은 왜 그 과부에게 그 절망을, 쓰나미를 불어넣냐는 얘기. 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 지금 그 성에는 많은 사람이 살아요. 그러면 많은 사람이 산다는 얘기는 많은 사람이 죽어요. 근데 왜 이 집만 찾아갔냐니? 왜 이 집만? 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이 집만 찾아갔느냐는 얘기. 응? 하나님을 향하여, 예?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집은 이 집밖에 없더라는 거지. 음. 지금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에 절망을 심고, 우리들의 마음에 한숨을 심고, 우리들의 마음에 고통을 심고, 우리들의 마음에, 예? 괴로움을 심어요. 왜? 하나님 우리를 미워해서요? 아니. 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과부에게 절망을 심더라는 거예요. 칠 장 십삼 절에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그래. 과부를 보시고, 예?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시면 어때요? 끝난 거예요. 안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 있느냐? 어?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 있느냐? 음? 여러분들이 아이들이 대운동회를 하는데 그곳에 가요. 맛있는 거를 싸가지고 대운동회를 가요. 아이들이 어때요? 다 똑같아요. 왜? 모자를 쓰고 하얀 음, 체육복을 입고 신발도 하얀 걸 신고 뭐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어때요? 내 자식은 딱 보면 딱 보이는 거예요. 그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예? 다 똑같은데, 다 똑같은데 내 자식은 딱 보이는 거예요. 파. 어? 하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 지금 나인성 과부를 향하여 예수님 뭐였어요? 보시고 그래요. 보시고. 어? 뭐였어요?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사. 음? 하나님이 지금 나인성 과부에 보시고서 아, 불쌍하다. 안 됐다. 불쌍하다. 음? 불쌍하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래요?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에? 지금 나인성 과부는 자기를 따라오는 수많은 사람에게 들었어요. 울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이제 됐습니다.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과부의 마음에 과부를 향하여 울지 말라고 했는데 울음을 한 사람도 멈추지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멈추지를 못해. 응? 한 사람도 그 과부의 눈물을 닦아줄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한 사람도 그 과부의 눈물을 멈추게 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응? 그런데 예수님은 울지 마라. 울지 마라. 더 이상 고통스러워하지 말라는 거지. 더 이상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더 이상 한숨 쉬지 말라는 거예요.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내가 다 해결해 줄 테니까. 응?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관에 손을 대요. 십삼 절에 십사 절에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일어나라. 네? 청년을 향하여 예수님이 일어나라. 일어나라. 네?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의 능력이. 음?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던 것처럼 말씀이 능력이란 말이에요. 음? 청년아 일어나라. 그 말씀이 떨어짐과 동시에 청년이 벌떡 일어나요. 십오 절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미에게 주신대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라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예? 그 청년이 벌떡 일어나요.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지. 기절을 하는 거지. 뭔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냐. 어? 어떻게 죽은 자가 일어나냐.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냐. 에? 엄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기쁜 거예요. 에? 이제 그 엄마는 어떤 눈물을 흘려요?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슬픔의 눈물, 지금까지는 걱정의 눈물, 한숨의 눈물, 괴로움의 눈물, 하, 그런 눈물이었는데 이제는 뭘로 변했어요? 기쁨의 눈물이 된 거예요. 감격의 눈물이, 감사의 눈물이. 예? 다시 만났다는 그 감격의 눈물이 계속 흐르는 거예요. 예? 아니, 조금 전까지 눈물을 흘렸는데 그 눈물과 지금의 눈물은 너무 틀리다는 거죠. 예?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눈에서 감격의 눈물, 기쁨의 눈물, 감사의 눈물, 그런 눈물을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 예수님은 그 청년을 향하여 청년아 일어나라. 음? 죽었던 청년이 벌떡 일어나요. 예?
그러면서 그는 노래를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이 나를 살리셨네요. 예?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하나님 당신이 살리셨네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내가 살았습니다. 예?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을 하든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든 나는 주님을 노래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을 찬양하겠습니다. 예? 지금 청년과 그 수많은 사람들이 얼싸안고 노래를 해요. 찬양을 하는 거예요. 예? 얼마나 아름다워요. 예? 그림이잖아요, 그림. 예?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그런 그림을 원하시는 거예요. 예? 내게 절망이 있습니까? 내게 두려움이 있습니까? 내게 한숨이 있습니까? 내게 질병이 있습니까? 내가 괴로움이 있습니까? 예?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사 청년아 내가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위로받으시고 모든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고 해결을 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리오며 참으로 즐거움의 성, 기쁨의 성이었지만 그곳은 더 이상 기쁨의 성이 아니었고 감사의 성이 아니었고 그 성은 슬픔의 성이었고 그 성은 괴로움의 성이었고 그 성은 한숨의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그 과부의 마음에 절망이 끝이 나고 사망이 끝이 나고 한숨이 끝이 나고 두려움이 끝이 나고 사망이 끝이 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청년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서 주님을 노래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향하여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에 절망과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모든 질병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노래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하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